네 분 들어오세요.
네.
술 딱 한 잔만 하고.
숨겨진 것들 그 안에 우린 알지 모른 척해 넌 숨 위로 떠오른 내 안의 감정들이 더 부풀어 변해가는 듯해. 우리에겐 이젠 사소한 것도 다 유의미해. 좋아하는 영화 속 그 장면 어디쯤에 있을까? 너와 난 Night falling 떨어지는 노을 끝에서 내 안에 짙어지는 너를 느껴. Sweet glow truth be told 너와 난 같은 시간을 걷고 있어. Night falling 두 눈에 널 담아두고서 유난히 붉어진 두 볼을 숨겨. Yes I know truth be told 너와 난 같은 곳을 향하고 있어. 안녕하세요, 존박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식사하고 계신가요? 네! 다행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좀 여름밤에 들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곡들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 첫 곡은 Night Falling이라는 노래였고요. 유미의 세포들 OST로 쓰였던 곡이었어요. 그래서 짧게 한 소절 들려드렸고, 이 다음 곡은 좀 사랑스러운 곡이고요. 제가 직접 만든 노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계시다면 눈 마주치면서 <laughs> 식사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생각 들려드릴게요.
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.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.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. 너도 날 가끔씩은 떠올릴까. 네 생각이 나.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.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. 예쁜 걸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. 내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만 하루 종일 흥얼거려. 네 생각이 나. 사랑이 내게도 찾아왔나 봐. Yeah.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처음 보는 색으로 내 맘처럼 피어나. 부르던 하늘에 무지개 빛이 나. 갈라진 골목길도 모네의 그림 같아. 이리 변한 나를 내가 봐도 우습기만 하지만 어쩔 수 없나 봐. 하루 종일 바보처럼 네 생각이 나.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. 두두두두두 yeah. 오오오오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. 양치를 하다가도 네 생각이 나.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. 너도 날 가끔 떠올릴까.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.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네 생각이 나. 이리 변한 나를 내가
우습기만 하지만 어쩔 수 없나 봐. 하루 종일 바보처럼 네 생각이 나, 네 생각이 나, 오, 네 생각이 나. Yeah.
제가 준비한 노래는 여기까지. 하나만 더 할까요? 네! <laughs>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앵콜을 외쳐주세요. 하나 둘 셋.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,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곡은 제가 작곡을 하고 곽진언 씨가 작사를 해준 곡입니다. 마지막으로 그래왔던 것처럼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쌓여만 가는 저 술병들은 알고 있을까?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할 순 없을 테니까 언제까지나 너의 곁에 오늘처럼 늘 머물러 있을게. 너의 두 손 나의 눈을 가려 볼 수 없어도 나 이렇게 너와 여기 갇혀서 나 이렇게 너와 서로 엉켜서 영영 절대 풀리지 않을 것처럼 그래왔던 것처럼. 전부 나의 욕심일까? 이렇게 나 널 생각하는 것도 슬픔마저 가려주고 싶어.
나의 마음도 나 이렇게 너와 여기 갇혀서 나 이렇게 너와 서로 엉켜서 영영 울리지 않을 것처럼 모든 게 멈춘 것처럼 다시 떠날 수 없을 것처럼.
네, 저는 여기까지 노래하고 네, 여러분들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이만 인사를 드리겠고요. 오늘 준비된 게 이제 없는데 어떡하죠? <laughs> 그럼 촬영 끝나고 뭐 한 소절 더 불러드릴게요. 네. 일단 오늘 함께 해준 우리 연주자분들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맛있게 드시고요. 네, 좀 이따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